80, 90대면은 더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사실 걷는 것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생활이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휠체어를 타고 다닌다, 스트레치를 이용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실 우리 삶의 질이라는 건 우리가 직립보행하고 뛰어다닐 때하고 완전히 달라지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건강전도사 절대긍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찰스조입니다. 저는 만으로 63세고요. 현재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개인적으로는 피트니스 센터에서 퍼스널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바디빌딩 같은 경우는 우리 근육의 수축 이완을 통해서 근육을 만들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깨가 좀 빈약하다, 그러면 어깨 근육을 훈련시키면서 어깨를 키울 수가 있고요. 나는 엉덩이가 좀 빈약하다, 그러면 엉덩이 근육을 얼마든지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위에 우리가 바디빌딩 얼마든지 선택적으로 이제 근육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40이 넘어가면은 해마다 많게는 연 1%의 근손실이 온다고 해요. 그건 자연적인 겁니다. 나이가 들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가는데 운동을 하지 않는다라면은 근손실은 계속 오게 되니까 나중에 이제 아마 눕게 되는 최악의 상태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40이 넘어가신 분들, 특히 이제 50, 60, 70 되게 되면은 반드시 필수적으로 근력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삶의 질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물어보거든요. 어떻게 하면 이제 건강해질 수 있냐고. 운동 같은 경우는 꾸준히 매일매일, 그리고 만약에 필요하다면은 10번 했던 걸 뭐 11번, 12번씩 빈도수를 높인 식으로 해가지고 근육을 얼마든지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절대 무리하지 말고 꾸준하게 운동을 하라고 권장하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월화수목금토 일주일에 6번 하거든요. 주일날은 쉬고. 자, 그러면은 우리 몸의 근육이 650개가 넘습니다. 이 근육을 어느 누구도 하루에 다 운동을 시킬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월요일 날은 가슴하고 어깨 위주로, 그리고 다음 날은 등하고 팔 위주로, 그리고 세 번째 날은 하체 위주로 해가지고 우리 몸의 근육을 크게 3분할해서 월화수 목금토 두 번씩 반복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근육 운동을 할 때는 반복이 중요하거든요. 빈도가. 예를 들어서 한 번 운동을 할 때 우리가 한 세트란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내가 운동이 좀 더 하고 싶다 하게 되면은 그 세트 수를 세 세트, 네 세트로 늘려주는 거죠. 그래서 빈도를 높이게 되면은 근육의 효과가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제가 물어보거든요. 운동을 가르치고 있으니까. 무슨 운동 하세요? 저 걷기 운동합니다. 걷기 운동 중요하죠. 우리 인간은 이제 직립보행을 하니까. 그런데 걷기 운동은 기본입니다. 우리가 눕는 순간 끝나잖아요. 그래서 걷는 건 기본이고 근력 운동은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유산소 운동이 중요하냐, 무산소 운동, 근력 운동이 중요한 그러면은 다 중요한 거죠. 필수적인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자, 우리가 유산소 운동 통해서 체지방을 태우고 근력을 통해서 근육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가지만 한다는 이야기는 음식을 먹을 때 편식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나이가 들수록 유산소 운동하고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됩니다. 저도 바디빌딩 시작한 게 60대에서 했거든요. 빠른 나이는 아니죠. 그러면서도 얼마든지 젊은 사람 못지않게 근육을 만들 수가 있었고, 미스터 코리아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은 첫 번째, 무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리한다는 이야기는 부상을 유발할 수 있는 경우가 워낙 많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꾸준하게 하게 되면은 반드시 좋은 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뭐 80, 90이 돼도 운동을 해야 될까요?
네. 당연히 해야죠. 80, 90 되면은 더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리하지 말고 헬스장에 와서 가볍게 스트레칭이라도 한다고 생각하시고 운동을 해주시면은 그때는 더 다른 분들에 비해서 훨씬 건강한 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아는 분도 현재 90대가 넘었는데도 근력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프지 않고 건강한 몸 유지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해놓으면은 우리가 저축을 일찍 하면은 이자가 점점 더 오르는 것처럼 빨리 하면 좋죠. 그렇지만 늦게 했다고 해서 어려운 건 없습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라고 꾸준하게 가게 되면은 충분히 내가 원하는 몸을 만들 수가 있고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3대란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운동, 벤치프레스, 누워서 이제 가슴 근육을 키우는 운동이 있고요. 스쿼트라고 쪽으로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인데 전체적인 하체 운동, 그리고 데드리프트라고 무거운 몸을 드는 운동들이 있는데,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무게를 얼마든지 쳐도 감당할 수가 있는데, 특히 이제 시니어들 같은 경우는 무게 위주로 하려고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원래 제가 이제 해보니까 바디빌딩 같은 경우는 내가 100이라는 힘을 가지고 있으면은 60 정도, 60에서 70 정도 힘을 가지고 운동을 해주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절대 부상당할 염려도 없고요. 제 대학교 때 제 친구 중에 미스터 코리아 했던 친구들이 있거든요. 벌써 이제 40년 전에 미스터 코리아를 했는데 40년이 지나고 보니까 지금 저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몸이 형편없어졌어요. 저는 반대로 훨씬 더 좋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젊었을 때 만들어 놓으면은 좋지만은 유지를 하지 않으면은 근육이 처질 수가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젊었을 때 만들었던 분들은 유지하기 위해서 꾸준히 해주시고, 혹시 나이 들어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 들어서 충분히 되니까 천천히 충분히 좋은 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코어란 이야기를 많이 하죠. 중심이 되는 분이. 우리 이제 코어 근육이라는 게 우리 척추를 이제 잡아주고 우리가 상하체 연결 부분에서 우리 몸의 중심을 잡아준다는 이야기거든요. 자, 우리 척추를 잡아주려면은 하체가 든든해야 됩니다. 모든 운동에서 하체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엉덩이 근육이 잘 발달되지 않으면은 이외 척추 기립근을 똑바로 세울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하체가 잡혀지지 않으면은 중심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체 위주, 특히 엉덩이 중심으로 고관절이라든가 허벅지 쪽 운동을 강화해 줌으로써 척추 기립근이라든가 다혈근이라든가 코어 근육을 강화할 수가 있기 때문에 힙 근육을 훈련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게 되면은 엉덩이에 이제 근육들이 빠지게 되거든요. 그런데 엉덩이 근육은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옛날 재래식 화장실 갈 때 쪼그려 앉잖아요. 쪼그려 앉는다라는 게 스쿼트라거든요. 스쿼트를 하게 되면은 충분히 내가 원하는 부위에 엉덩이 근육이라든가 하체 근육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근육들은 반드시 운동을 통해서 만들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제 휴대폰을 많이 보고 하다 보니까 그 round shoulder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둥글게 등이 이제 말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충분히 운동을 통해서 펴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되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이제 근육이라든 게 굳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운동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하게 되면은 충분히 체형 교정이 가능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바디빌딩 하면서도 체형 교정을 하고 있고 같이 이제 우리 재활의학과라든가 정형외과에서 코업을 하고 있는데 충분히 환자들이 나아지는 것을 볼 수 있고 직접 하면서 그걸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 근육이 없게 되면은 사실 걷는 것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생활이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휠체어를 타고 다닌다, 스트레처를 이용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실 우리 삶의 질이라는 건 우리가 직립보행하고 뛰어다닐 때하고 완전히 달라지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근육을 활성화시켜서 근육 운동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근육이 제대로 잡혀 있어야지 아까 이야기했던 코어라든가 우리 몸의 중심을 잡을 수가 있고 자세를 똑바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통증도 방지할 수가 있고요. 기초대사량이라는 게 있거든요. 기초대사량은 내가 운동을 하지 않아도 우리가 24시간 우리 심장은 뛰면서 피를 펌프질해서 우리 발끝까지 다 보내주고 하잖아요. 우리가 호흡을 해야 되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초대사량이라는 게 있는데 젊었을 때는 기초대사량이 나이 드신 분에 비해서 많습니다. 똑같은 양을 먹어도 내가 기초대사량이 1800kcal다 그렇게 되면은 밥을 한 3끼 정도 먹어도 충분히 기초대사량이 많았기 때문에 그 전에 이미 다 태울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면은 근육량이 줄기 때문에 기초대사량도 줄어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양을 먹어서는 당연히 배가 더 나올 수밖에 없죠. 중력에 의해서도 근육이 처지고 거기에 이제 기초대사량이 작기 때문에 남는 부분은 반드시 이제 지방으로 저장이 되거든요, 우리 몸에. 그래서 음식량을 조절할 뿐만 아니라 근력 운동을 통해서 지방을 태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노화를 멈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몸을 회춘이 가능하다라고 증명이 됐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노화된 세포들이 다시 이제 살아나기도 하고요, 새롭게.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음식은 저희들이 많이 섭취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음식을 우리가 적정량 이상으로 먹게 되면은 그게 체지방으로 저장이 되고 지방으로 저장되면서 그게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약간 내가 허기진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식사량을 유지하는 게 우리 건강을 위해 좋습니다. 그게 노화를 낮출 수도 있고요. 그리고 건강함을 유지하고, 건강함을 유지한다는 이야기는 결국은 노화를 이제 멈출 수도 있다는 이야기니까 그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이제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지속 가능한 건강 어떻게 가능하느냐. 운동에는 유산소 운동하고 근력 운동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건 기본이고요. 두 번째가 영양 식습관입니다. 세 번째가 휴식, 네 번째가 이제 social relationship 관계인데요. 두 번째, 언제 무엇을 먹느냐도 아주 중요하거든요. 똑같은 양을 먹어도 제가 아침, 점심 대충 때우고 저녁에 많이 먹는 분들은 배둘렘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니를 비슷한 양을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한번 내가 어떤 음식들을 먹고 있나 한번 보세요. 주로 이제 한국 사람들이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많이 하게 되는데 탄수화물보다는 단백질 위주의 식단, 균형 잡힌 식단을 먹어야 되는 것도 야채, 단백질, 탄수화물, 그리고 이제 불포화지방, 그리고 이제 무기질, 그렇게 먹게 되면은 나이 들어도 충분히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코어 운동, 가장 중요한 플랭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는 운동들은 이제 집에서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플랭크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손이에요.
네.
손이 우리의 그 체중을 이길 수 있도록 90도로 팔을 해주시고, 자, 후 복부에 힘을 주고 이제 들어 올리는데 엉덩이가 너무 올라간다거나 너무 내려가지 않고 몸이 사선으로 일직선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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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때 좀 멈췄다가 힘들면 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좀 쪼아주고요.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은 보통 호흡은 플랭크 할 때는 편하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네.
30초면 30초, 1분이면 1분. 왜냐하면 뭐 3분 버틴다고 해서 이게 꼭 좋은 건 아니거든요. 1분씩 3번 하면은 3분 효과가 있기 때문에 했다가 적당한 시기에 힘들면은 힘 빼시고 바닥에 댔다가 한 30초 휴식 쉬었다가 다시 올라와도 괜찮고요.
네.
그래서 되시는 분들은 보통 1분 해가지고 한 5세트 정도, 1분 하고 1분 쉬었다가 1분 하고 1분 쉬었다가 하게 되면은 큰 무리 없이 저희들이 이제 복부라든가 척추 기립근, 다혈근, 엉덩이 근육까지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는 데는 단연 최고입니다.
네.
자, 두 번째는 이제 코어 근육 중에 그 힙 브릿지를 한번 해볼 텐데요.
네.
방금은 엎드려서 했던 운동이고 힙 브릿지 같은 경우는 누워서 하는 운동입니다.
네.
팔은 양 엉덩이 옆에 편하게 두시고요. 양 다리를 접어서 엉덩이 쪽으로 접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호흡 편하게 해주시고 후 내쉬면서 힙을 쭉 밀어 올리겠습니다. 천장 쪽으로 마치 여기서 쭉 끌어올린다고 생각하시고, 자, 멈춘 상태에서 모든 근육들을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호흡해 주시고요. 후, 힘들 때 한번 내쉬면서 저 같은 경우는 후 내쉬면서 다시 한번 쭉 밀어줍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게 내려갈 때는 들이쉬면서 척추를 둥글게 말아서 천천히 척추 마디마다 하나씩 내려주는 게 중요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코어입니다. 엉덩이뿐만 아니라 척추 기립근, 다혈근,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복부까지 모든 근육들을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럼 코어 근육이 굉장히 중요한 거네요.
그렇죠. 우리 몸에서 뭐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이제 세 번째는 집에서 편히 할 수 있는 팔굽혀펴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바닥에서 팔굽혀펴기를 할 경우에는 그 손목이 많이 꺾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 혹시 푸시업바가 있으면은 잡고 하면은 손목에 무리가 없으니까 좋긴 합니다. 없는 경우에는 자, 손바닥을 펴주세요. 엄지를 펴서 그 엄지의 안쪽으로 민다고 생각하시고요. 자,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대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호흡을 들이쉬면서 쭉 내려갔다가 후 내쉬면서 밀어주고, 자, 들이쉬고 내려가고 후. 자, 나는 팔에 힘이 좀 있어서 무릎을 대지 않고 하겠다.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우리 플랭크 했던 것처럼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가고 후 내쉬면서 밀어주고. 그래서 이걸 빨리 할 필요 없이요. 천천히. 근력 운동은 천천히 느림의 미학이라고 합니다. 느리면 느릴수록 효과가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플랭크, 힙 브릿지, 그리고 푸시업, 그리고 턱걸이를 할 수 있으면은 철봉 같은 거 집에 문틀에 설치했다가 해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스쿼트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은 11자로 해줘도 되고 약간 발끝이 10도에서 15도 정도 벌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저희 골반이 이렇게 10도에서 15도 정도 벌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자세를 선호합니다. 전 앞으로 나란히 하고, 여기서 중요한 게 그냥 엉덩이만 뒤로 빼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밑으로 주저앉는 겁니다. 쭉. 그리고 올라올 때 이 발바닥하고 허벅지으로 밀면서 올라와서 마지막에 힙에 힘을 주시고요. 자, 코로 들이쉬고 후 내쉬면서 마지막. 자, 무릎이 좀 안 좋다 그런 분들은 앞에 의자라든가 테이블을 잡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네, 쭉 이걸 잡았다고 생각하시고 쭉.
간격에 따라서 허벅지 중에서도 자극하는 근육이 약간씩 달라집니다. 보폭을 이렇게 넓게 했을 경우에는 앉아있어 보면 허벅지 중에서도 내전근이라고 안쪽 근육 운동에 도움이 되거든요.
네. 네.
자, 스쿼트 같은 경우는 굳이 무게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니까 하면서 횟수를 10회하고 잠깐 쉬었다가 또 10회하고 뭐 TV 드라마 보면서 했다가 다시 또 해도 되고 하니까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하체, 허리 전반적으로 근육 좋아지게 됩니다.
네.
코어 근육이 무너지면은 다 무너집니다. 우리 몸에는 650개 넘는 근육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근육이 코어 근육입니다. 왜? 우리 몸의 중심을 잡아주고 우리가 직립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코어 운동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